대전과 세종, 충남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19명 더 나왔습니다. 먼저 당진 나음교회와 관련해 4명이 연쇄 감염으로 확진됐는데, 당진에 거주하는 80대 여성 2명과 어린이 1명, 홍성의료원에 입원 중이던 30대 여성이 확진됐습니다. 이로써 나음교회 관련 누적 확진자는 155명으로 늘었습니다. 또 어제 천안 동남경찰서 소속 40대 경찰관이 확진됐는데, 이 확진자의 아내와 자녀, 50대 동료 경찰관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확진된 경찰관의 아내가 천안의 한 고등학교 방역도우미로 확인돼 보건교사와 동료 등 7명에 대한 진단검사도 진행 중입니다. 천안 동남경찰서는 민원실 등 일부 시설을 폐쇄하고 해당 부서 직원들은 진단검사 중입니다.
경찰관 52명이 추가로 검사를 마쳤으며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임시로 서북경찰서에서 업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
천안에서는 또 피부관리실을 이용한 40대 여성이 확진됐는데, 해당 피부관리실은 지난 18일과 19일 앞서 운영자와 방문객이 잇따라 확진돼 관련 확진자가 3명으로 늘었습니다. 당진에서는 한 전우회 모임에 참석한 뒤 앞서 확진된 60대의 가족인 8살과 6살 어린이 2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. 이 밖에 아산과 논산, 보령 등에서도 해외 입국자를 비롯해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가 발생했고, 대전에서는 기존 확진자의 배우자와 접촉자 등 4명, 세종은 제주도 확진자와 접촉한 40대 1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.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.